케이케이알이 한 반 정도 가지고 있고 티아이 홀딩스가 아, 티아이 홀딩스가 한 오십 퍼센트 가지고 있다고. 근데 이 회사가 보니까 일 년에 천이백억 정도 흑자를 내더라고. 그죠? 아, 어마어마한 회사죠. 그죠? 일 년에 천이백억이 그냥 현금으로 들어오는 거야. 그러니까 케이케이알은 어, 한 사천억, 뭐 칠천억 빌려줘도 가져가라. 대신, 음, 너네 이거 일 년에 어, 삼, 뭐, 삼, 삼 년 만기니까 뭐, 아, 못 갚으면 바로 저기 뭐야, 어, 그, 티알, 그, 에코비트 매수권을 우선 매수할 수 있는 권한을 우리가 갖겠다라고 어, 약정을 한 것 같아요. 어, 그죠? 자, 이 에코비트라는 게 무슨, 무슨 회사냐면, 뭐, 그, 뭐야, 폐기물을 매립, 매립하고, 수처리하고, 의료산업 폐기물을 소각하고, 이런 회사가 이게 많지가 않아요. 아무나 할 수도 없는 거고. 자, 이 회사 담보를 이미 확보해놨다라는 거죠. 어. 자, 여러분들, 우리나라 금융이 이렇게 후진적이야. 아, 우리나라 금융들도 사실은 국민연금 같은 데서 이런 걸 해야 되는데, 그죠? 국민연금 같은 데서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왜 우리는 안 하는지 모르겠어. 자, 이 회사를 운영하는 사람이 이 이제 뭐 여기 이제 동아시아 쪽이겠죠. 이게 이제 전체 최고 경영자는 아닌 것 같고, 한국계 조셉 배라는 거야. 뭐 이런 이런데 이거 하는 사람들은 어떤 뭐, 뭐 최고의 학부를 학, 학벌에 어떤 어떤 그 그런 데 졸업하고 그 그런 사람이겠죠, 그죠? 어, 이런 그 재미교포가 이끄는 케이케이알은 과거에도 한국에서 최소 두 차례 투자를 통해 막대한 수익을 얻었다. 자, 이천구 년에 오비맥주를 십팔억에 인수해서 이천십사 년에 글로벌 주, 주류, 주류기업 에이비 인베브에 오십팔억에 팔았다. 자, 우리나라도 좀 이런 거 좀 했으면 좋겠어. 국민연금도. 그죠? 어, 이런 거 있으면 사가지고 왜 우리나라는 이런 걸 안, 안 하고 외국한테 넘겨주고 외국인들이 다 돈을 빼가고 그런지 모르겠어. 그죠? 예, 그러니까 맨날 의대만 가려고 그러지 말고 이런 거를 좀 금융 전문가가 돼가서 이런 거를 좀 어떤 그, 에서 일할 수 있는 인재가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무려 사십억 달러에 달하는 엄청난 수익을 케이케이알이 가져갔다. 이 조셉 배라는 최고 경영자가. 그럼 이 사람도 어마어마한 그 인센티브를 받았을 거라고. 그죠? 아, 이런 인재가 필요한 거야. 자, 두 번째로 이천십칠 년에 엘에스엠트론의 동방, 동박 사업부를 삼천원에, 삼천억 원에 인수했다. 엘에스엠트론 이걸 뭐로 팔았나 모르겠어요. 그리고 팔아가지고 에스케이씨, 이건 또 우리나라가 샀네. 아이고, 일조 이천억 원에 샀어. 어?
아니 그냥 엘에스엠트론 거를 에스케이씨가 샀으면 삼천억에 사는 건데 이거 몇 배를 남겨 먹은 거야. 구천억을 남겨 먹었잖아. 그죠? 음, 자, 이런 인재가, 그러니까 미래 사업을 예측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한 거지. 그죠? 에, 그런 거에 대한 인재들이 아주 있, 있는 것 같아요. 이 케이케이알은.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그런 인재가 필요한 거야. 맨날 증권사 애널들 뭐 사기치는 애, 그 뭐 분석만 하지 말고, 개미 뒷다, 뒷담화 치는 그 분석만 하지 말고, 이런 인재들이 필요한 거야. 이런 인재들이. 그죠? 아, 미래 사업을 예측하고 미리미리 기업 인수를 했으면 에스케이씨도 그냥 삼천억에 인수할 거를 불과 이 년 만에 일조 이천억이나 주고 인수했잖아. 그렇다고 지금 뭐 크게 빚 보는 것도 아니야. 그죠? 뒤늦게 바가지 쓴 거지. 그죠? 뒤늦게 바가지 썼다. 자, 태영그룹의 그룹의 자산이 십조가 안 되는데 지금 태영건설의 피에프 잔액이 사 점 사조 사천억이라는 거야. 음, 이게, 이게 얼마나 기업을 방만하게 경영, 경영을 한, 한 거냐고. 그죠? 아, 뭐 이거, 이거 개인이 갭 투자하고 하는 거고 똑같아. 그죠? 그룹 자산이 십조가 안 되는데 미수를 사조 사천억을 줬다. 안일하게 대응을 한 거죠. 그죠? 안일하게. 그 그룹 자산이 십조가 있다고 그걸 다 팔아먹을 수, 팔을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 현금화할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 그러니까 아이엠에프 때 그렇게 당하고도 이, 이런 바보 같은 짓을 한 거야. 자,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형태로 태영이 참여한 사업장이 육십 개, 이중 브릿지 론 사업장이 열여덟 개, 본 피에프 단계는 사십이 개. 이 문제가 되는 게 브릿지 론 사업장이 이, 진행이 안 되고 있다라는 거잖아. 그죠? 오직하면 성수동에 있는 에, 지식산업센터도 못 만들고 있는 거 아니야. 그죠? 성수동에 비싸게 땅을 사놨는데 거기도 안 되는 거야. 자, 그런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어, 금리도 올라간 것도 문제고, 어, 그러면서 이제 매수세가 사라진 것도 문제지만 원자재 가격이 폭등을 했다고. 원자재 가격이 폭등하니까 분양가가 올라가잖아. 그죠? 분양가가 올라가니까 이건 뭐, 어, 더 매수세가 사라지는 거지. 살 수가 없는 거지. 원자재가 폭등, 금리 폭등, 그리고 매수세 소멸. 자, 이걸로 그냥 다 날라간 거야, 사업장들이. 자, 그러니까 이 후폭풍이 태영에만 있겠냐고. 그죠? 태영에만 있겠냐고. 다른 사업장에도 이제 후폭풍이 시작이 된 거야. 그죠? 이제 태영이 스타트를 끊, 끊었을 뿐이야. 그죠? 자, 여기다 대고, 에, 부, 그, 뭐라고 해야, 그, 부동산 강사들은 호재도 있고 악재도 있다. 응? 공급량이 모자랄 거다. 그런 개소리들을 하고 있어요. 개소리. 다 사이비 강사. 사이비 강사.
자, 어쨌든 그래서 피에프의 우발 채무가 삼조 오천억, 그죠? 자기 자본의 삼 점 칠 배, 그죠? 태영에. 자, 이게 사실은 건설사들이 이게 지금까지 날로 먹었어요. 보통 개발 시행사들이 총사업비의 오 퍼센트, 십 퍼센트를 갖고 거기다 브릿지론을 가지고 그 땅을 사서 분양을 한 다음에 분양 대금을 가지고, 어, 그걸 가지고 이제 집을 진 거야. 은행에서 대출 받아가지고. 그렇게 해서 돈을 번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우량 주택만, 우량 택지, 입지가 좋은 택지만 가지고 돈을 번 데가 호반건설이고, 그죠? 태영은 부실한 사업장만 뒤늦게 사업 뛰어들었다 쫄딱 망한 거고, 그죠? 어, 그 다음에 호반은 우-, 우량한 입지의 그 택지를 그냥 그 벌떼처럼 달려들어가지고 분양받아서 떼돈을 번 거고, 거기서 차이가 나는 거야. 그죠? 거기서 차이가 나는 거야. 자, 어쨌든 정부가 이렇게 되니까 지금 굉장히 시장의 후폭풍이 보니까 지금 시장에 모든 호재를 다 쏟아붓고 있어. 모든 호재를. 지금 뭐 모든 규제를 다 풀어야 된다고 할 정도로 나오고 있어요. 오직하면 오피스텔 규제 완화, 그죠? 어, 세제를 풀어서 오피스텔을 많이 살 수 있도록 하는 규제 완화, 그죠? 그리고 취득세도 풀어줘야 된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어, 지금. 아, 제가 보기엔 지방에 있는 현장이 돌아가려고 하면 취득세 안 풀어줘서는 돌아갈 수가 없어. 그거 누가 사겠냐고. 내가 시골의 구축은 이억, 삼억도 안 되는데, 그죠? 새로 분양하는 거는 오억, 육억이야. 그러면 내가 그거 팔아서 삼억 빚지고 시-, 어, 시골에다가 아파트 살 일이 있어요? 안 사지? 그죠? 안 되죠? 그러니까 서울에서 갭투자들이 들어가려고 하면 취득세 풀어줘야 된다고. 그래서 취득세까지 풀어줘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야, 지금. 다 뭐 재건축 규제 하나 다 풀어주고 있다고, 지금. 그러니까 어떻게 밤, 어떻게 보면 시장에 지금 호재는 넘치는데, 음, 너무 큰 악재가 시장을 누르고 있으니까 건설주가 힘을 못 쓰고 있는 거야, 지금. 그죠? 근데 눈치가 빠른 사람들은 우량한 건설주들을 사고 있겠죠. 그죠? 세상은 또 그런 거야. 자, 레고랜드 사태 때 오십조 원을 풀었거든요. 그래서 시장에 안정을 줬는데 그것 가지고 안 된다. 레고랜드 사태 때 완전히 돈이 말랐잖아. 그래서 채권금리가 뛰었잖아. 지금도 아마도 어, 건설회사 입장에서는 지금 돈을 구하기가 힘들 거야. 그죠? 어, 막 이 돈 청구가 들어올 거 아니에요. 계속 청구가 들어오는데 돈을 은행에서 빌려야 되는데 은행에서 안 빌려줄 거라고. 그래서, 어, 이 최상목 경제팀이 팔십오조 규모 시장 안정 유동성을 확대한다는 얘기가 그 얘기야. 아, 이제 정부가 비상에 걸린 거야. 만약에 여기서, 어, 건설회사들이 뭐 계속해서 막 망한다. 그럼 뭐 그건 아이엠에프지. 그죠? 그건 아이엠에프로 갈 상황이지. 그죠? 어. 자, 연합인포맥스에 따르면 내년 만기 도래하는 일반 회사채가 육십, 한 칠십조 정도. 어, 역대 최대 규모라는 거예요. 올해 만기 물량도, 어, 오십팔조, 어, 오십팔조보다 십조 이상 많다라는 거야. 내년도 시장이 안 좋은데 이렇게 만기 채권 물량도 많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상 절대갑튜브의 명품피디 한피디였습니다.